자, 이제 방송 진행할게요. 지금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제 강의할 알고리즘에 대한 성과, 네, 성과를 좀 보여드릴게요. 성과를 좀 보여드리게 되면 요건데 지금 한번 봅시다. 자, 한번 봅시, 보세요. 자, 하루, 이틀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십 일 연속 수익이죠. 종목도 한번 좀 볼까요? 뭐가 잡혔는지. 어저께 잡힌 거. 조광 아이엘아이 잡혔네요. 그래서 수익이 난다. 딱 하나 딱 하면 수익이 난다라고 잡히죠. 그 다음에 십사일날 데이터 솔루션 수익 나잖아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십일일날 이온 컴포텍 자동매매에 연동을 시키는 거예요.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자동매매들이 많잖아요. 이게 수익들이 안 나죠. 근데 이거는 뭐 딱 보면 보세요. 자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조광 아이엘아이 여기 잘 보세요. 칠천이백삼십 원에 잡히죠. 그러면 여기서 칠천이백삼십 원이면 여기에요. 요 정도. 여기서 잡혀서 수익 났죠. 그 다음에 이렇게 검증 안 된 알고리즘은 백날 여러분들이 받아봐야 돈 못 벌어요. 네, 데이터 솔루션. 이 검색기가 딱 이 검색기에 아홉 시에 딱 시초가에 딱 잡힌 거예요. 얼마에? 사천육십 원. 그죠? 그럼 한번 봅시다. 며칠날? 십사일날. 여기 잡힌 거죠. 여기. 그래서 요거 금방 후다닥 매매하고 끝내죠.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제가 꼭 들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. 지금 다 보여드릴게요. 제가 십일일날 이온 컴포텍 가격 오천팔십 원. 오천팔십 원. 한번 보세요. 시월 십일날 여기 딱 보면 시초가, 시초가에 잡혀서 후다닥 매매하고 끝내잖아요. 바른테크, 바른테크 봐, 봐보세요. 십일날 구백칠십오 원. 여기 같은데 여기 후다닥 끝났죠. 후다닥. 그 다음에 십 연속입니다. 십 연속. 그 다음에 십일월 팔일날 뉴프라이드. 시월 팔일날 시월 팔일 뉴프라이드 천이백칠십 원. 여기 여기 여기서 잡혔잖아요. 천이백칠십 원 여기서 잡혔네. 여기서 후다닥 수익이잖아요. 그죠? 이 알고리즘 이만큼 수익이 난다. 이게 뻥입니까, 진짜? 진짜죠? 여러분들 알고리즘을 검색기, 그냥 검색기 드리는 건데 이렇게 데이터가 확실하게 안 된 것들 사면 돈 못 벌어요. 이거는 정확, 정확하게 포착 가격, 일자별로 포착 가격 딱딱 찍어주잖아요. 어, 몇, 몇 시에 포착이 돼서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. 요거를 키움 캐치의 자동매매 시스템에 연동돼서 연동을 시켜서 여러분들한테 아침에 이제 자동매매, 단타 자동매매 하시는 거예요. 이거 갖고. 그리고 저렇게 이제 알고리즘이 검증이 된 것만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